안녕하세요, 비엠입니다. 오늘은 정말 클래식한 조합과 정말 클래식한 배치에 대해서 보시겠습니다. 그래서 제 목소리도 좀 클래식하게 바꿔봤습니다. 요즘 발키리의 상향으로 모든 조합에 발키리가 들어가는 조합이 많다 보니까 호그는 항상 들어가 있고요. 그래서 발키리를 뺀 조합을 볼 수가 없죠. 아니신 분들도 당연히 있겠지만요. 그래서 첫 번째 영상은 최근 들어서 진짜 오랜만에 보는 조합이며 클래식해서 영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. 그리고 공격한 배치는 클래식한 배치죠. 화이트 플래그라는 그런 배치인데요. 제가 알고 있기론 그렇습니다. 이 배치에 단순하게 골렘 마법사 조합으로 들어가셨고요. 4골렘이고요. 또 점프를 이용해서 들어가고 나오고를 할 수 있죠. 벌룬은 이제 대공포를 다 제거를 하고 제 외곽에 있는 방어타워를 제거하기 위함이죠. 그리고 제가 이 클래식한 조합이라고 해서 절대로 절대로 골위 조합을 비하하는 거 아니니 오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음악으로 비유하자면 바흐 핸델 시절의 조합이니까요. 네, 두 번째 영상은 한때 정말 유행했던 오징어 배치인데요. 9월 초반 분들이 들어가셨고요. 이 영상에서는 힐을 4개를 가져갔다는 거예요. 이 부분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마지막 영상은 골바로 영상인데요. 아주 센스 있는 벌룬의 투입으로 벌룬 한 마리만 가지고 방어타워를 정말 센스 있게 제거해주는 영상입니다. 중간중간에 자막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3개 영상 모두 보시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제발!